모든 사람은 자신의 이해 정도와 인식의 한계 내에서만 세상을 바라볼 뿐이다. 건강한 거지가 병든 왕자보다 행복하다. 나무가 튼튼해지기 위해 바람이 필요하듯 인간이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운동이 필요하다. 행복의 구십 퍼센트는 건강에 달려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신의 정신이나 신체적 불완전성을 보완해주는 이성에게 끌린다. 사랑은 성욕과 태어날 후손과 관련이 있다. 아무리 좋은 돌도 연약한 팔로 던지면 멀리 못 가듯 위대한 걸작도 우둔한 사람을 만나면 빛을 잃는다. 흘러가는 시간은 권태에 사로잡힌 자들을 벌한다. 이기적인 성품을 지닌 사람은 늘 비탄에 빠지며 타인의 감정 따위는 무시한다. 음악이야말로 예술 중에서 으뜸이며 훌륭한 음악을 듣는 것은 정신을 목욕시키는 것과 같다. 격한 어조로 말하지 말라. 그것은 언제나 비이성적인 말을 동반한다. 인간의 행복과 불행은 무엇으로 자신의 마음을 가득 채우느냐에 달려있다. 성공은 자신의 천성에 유리한 것은 취하고 천성에 어울리지 않는 것은 배척함으로써 만들어진다.